지금 구조물이 오고도 믿을 수 없는 기술이 한번 터졌습니다. 와, 강력합니다. 강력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종국 형님의 홈그라운드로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한인석 드리블 디자이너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드리블 디자이너라는 것에 대해서 좀 생소하게 느끼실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진짜 드리블을 디자인하는.
아하.
네.
EPL이라든지 유럽에 있는 스킬 트레이너라든지 드리블 스킬.
네, 맞아요. 그냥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교육을 해주고 또 제가 스스로 또 좋아서 또 만드는.
아, 네네. 네네. 자, 저희가 드리블을 디자인하는 한인석님을 직접 이렇게 홈그라운드로 초대한 이유는 따로 있지 않습니까, 형님? 아.
디자인 뭐 요리해 주려고?
<laughs> 아니요.
이거 요리해주려고.
인석이 이제 하는 거 봤거든.
네네네.
왜냐면 세계대회 3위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정말 잘해.
아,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따라하지 못하는 그런 많은 드리블들을 막 화려해 엄청나게.
네네. 네.
근데 그게 그냥 보여지기식이 아니라 실전에서 쓸 수 있는 드리블이야.
네. 아. 일단 제가 한인석님에 대해서 조사를 좀 하다 보니까 국제대회에서 세계 3위에 입상하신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Living life inside your head.
We were staying in Paris to get away from your parents, and I thought, wow, if I could take.
싱가포르에서 열린 대회인데요.
네네.
저도 이제 그 대회가 있다는 공문을 보고 6개월 정도 준비를 해서 나갔는데 저도 나름 잘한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잘하는 선수들이 진짜 많았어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우물 안에 개구리구나라는 걸 생각을 했고.
그래도
우물안 개구리가 3위를 했네.
<laughs> 그 개구리.
혹시 3명 나왔구나.
한국 최고의 드리블 디자이너 한인석님과 종국 형님의 1대1 대결. 또 적지까지 오셨지 않습니까? 대결의 룰을 직접 정할 수 있는 특혜를 드리겠습니다. 네네.
축구식으로 1대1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네네.
그리고 또 제가 저 전공한 스트릿 사커 식으로 이제 알까기 같은 건 한판승이 있어요.
아. 아. 네네네네.
그래서 한판승식으로 해서 그 두 가지를.
네. 대결을 앞두고 형님 짤막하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긴장이 안 돼.
오, 형도 그러세요? 저도. <laughs> 긴장이 안 돼.
약간
<laughs>
두 분 다 준비되셨나요? 한인석님, 송종국님, 레디 스타트!
네.
아, 시작하자마자 street soccer 룰로 오늘 경기 시작했는데요. 아, 시작부터 드리블이 불을 뿜습니다. 앞에서 살짝 장난을 쳐보는 송종국 선수. 한인석님도 지금도 지금 그대로 아하, 점유율을 훨씬 많이 들고 지나가는 한인석님. 하지만 슈팅 각도를 주지 않는 송종국 선수. 현재 경기! 송종국 선수. 현재 경기! 그대로 기습적으로 슛! 1대0 송종국 선제골. 현재 45초 지났고요. 아, 상대를 위쪽에서부터 강하게 압박합니다. 한인석 선수가 공간과 시간적인 여유를 잘 주지 않고 있는 송종국 선수. 아, 이때 바로 저 맛이죠. 네, 아, 지금 잠깐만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종국 형님이 공에 터치하시면 바로 시간 다시 돌리겠습니다. 아, <laughs> 골포스트. 자, 그리고 전방 압박 들어가는 송종국. 상대를 구석에 몰아넣고 빠져나올 틈을 주지 않습니다. Street soccer 룰은 일단 알까기, 그러니까 nutmeg을 당하는 순간 그대로 한판 승부로 경기가 끝이 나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한인석님의 공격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얄미워요. 자, 동점, 동점. 아, <laughs> 강력합니다. 강력해요. 아, 한인석님 발이 엄청나게 빨라요. 종형이 마음을, 종형이 마음을, 종형이 마음을, 와, 이때 다시 한번 골! 흥미진진합니다. 현재 시간은 2분, 딱 2분 지났습니다. 마지막 1분.
1분 남았다고?
아, 한인석님 수비, 아, 한인석님 수비, 아, 한인석님 수비도 탄탄합니다. 여기서 송종국 선수가 nutmeg을 성공하면서 바로 경기 끝냅니다. 야, 이게 웬일인가요? 사실 알까기 nutmeg 기술은 street soccer, 드리블 아티스트 분들이 강점이라고 여겨지는 부분인데, 야, 여기서 연륜이 터지네요.
아, 잘못 맞았어. <laughs>
<laughs> 아, 얄미워요. 얄미운 건 어쩔 수 없고요. 3, 2, 1, GO!
자, 역시나 이번에도 성공을 한인서님. 아, 좁은 성공을 한인서님. 아, 좁은 성공을 한인서님. 아, 좁은 공간에서도 와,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기술이 한번 터졌습니다. 와, 순식간에 1대0으로 앞서가는 한인서님. 아, 저기서 과연 공을 뺄 수 있을까요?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데, 아, 그래도 치고 들어갑니다. 저 좁은 공간을 사용을 하네요. 아, 송종국 수비 성공합니까? 송종국 수비 성공합니까? 그대로, 아, 골포스트. 골포스트 맞고. 자, 다시 한번, 아, 상대 빈틈 다시 한번 골포스트. 아, 뜨겁습니다. 입니다. 입니다. 바로 끝인가요? 자, 알까기에는 알까기로 갚아주는 한인석 선수. 이렇게 세트 스코어 1대1. 와, 보고 있어도 모르겠다.
야, 들어갔어.
레디 스타트! 아, 강력합니다. 지금 구조물이 들썩일 정도로 지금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데요. 상대를 그냥 구석에서 말려 죽일 생각이에요, 송종국 선수. 아, 송종국 선수. 선수. 그 좁은 틈을 타고 나옵니다. 한인석!
야, 이게 덤빈 게 잘못이네. 야, 오. 오, 쉽지 않네.